뭐야, 찍히고 있네? 켜진지 몰랐는데 켜진 김에 찍어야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간이 1시간 안 됐는데 오늘 재료가 좀 빨리 떨어졌어요. 엄마 오늘 진짜 정신 없었다, 그치? 손님이 갑자기 한꺼번에 다 약속하셨나봐요. 솔직히 말씀하신 단톡방 있죠? 단톡방에 오늘 던지는엄마 한번 애먹이자 하고 단체로 오는 거야. 막내님이랑 엄마랑 둘째 친구랑 어제 낚시 갔다 왔다며.
걔네가 알바 밤 11시에 끝나거든? 그때 가서 1시 반까지 했어. <laughs> 야습.
1시 반? 1시 반? 새벽?
알바하는 그 근처에서 조금 했는데 못 잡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손맛은 봤어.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랑 막내 사이에 한 명이 더 있어요. 영상에 출연을 안 해가지고 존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 둘째의 친구랑 막내랑 같이 지금 일을 하고 있거든요. 새벽까지 낚시를 했다고 하는데 그 포인트에서 또 잡았대요. 밤에 갔던 필드, 그 필드를 낮에 가면 거기서 어떻게 반응을 할지 배스들이 너무 궁금해서 지금 거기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 막내 진짜 오랜만이다. 막내 요즘 일하는 거 힘들진 않아?
네, 괜찮아요. 좋아요.
둘째 친구랑 막내님이랑 엄마님이랑 낚시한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아, 이곳은 우리 막내가 알바를 하는 곳이에요. 막내가 한 열흘 이상 낚시를 못하더니 너무 낚시가 하고 싶어서 <laughs> 지금 시간이 10시가 넘은 시간이고 10시 40분에 끝나는데 끝나고 야습을 가잡니다. 같이 일하는 형님도 배스 낚시를 좋아하는데 계속 낚시를 못했대요. 그래서 셋이 야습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저도 오늘 가족 모임이 있어서 진짜 너무 피곤하고 <laughs> 쉬고 싶은데 제가 막내 그 마음을 알거든요. 열흘 넘게 낚시를 못했으면 지금 얼마나 하고 싶을까 우리 막내. 우리 막내 나왔네.
빨리 나와.
<laughs> 잠깐 제가 찍는 사이에 일을 마치고 나왔네요. <laughs> 네가 운전한다고? 안녕 성민아. 얼굴 유튜브 나와도 되니?
네.
<laughs> 로드도 가져온 거야? 이야, 기대가 많이 되는데? 고마워. 잘 먹을게. Go! Go! <laughs> 자, 이제 낚시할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채비를 여기 하는 데서 하고서 포인트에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성민아, 너 설레겠다. 얼마 만에 지금 낚시하는 거야?
이번 연도 설에 꽝치고 그리고 처음 하는 거예요.
설에는 무조건 깍지지.
너무 하고 싶은데 일단 나가봤죠. 그냥 안 될 걸 알면서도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자, 낚시하러 갑니다. <laughs> 막내야, 오랜만에 캐스팅하니까 어때?
나 원래 밤낚시 안 좋아해.
근데 오늘은 그럼 형 때문에 나온 거야 같이?
아니, 오랜만에 쉬는 날 내일 쉬어가지고.
성민이는 이전까지 런커 해봤어?
45.
와, 여기 진짜 수심이 안 나오긴 안 나온다.
그것도 운 좋게 나왔던 것 같아요.
괜찮아.
자, 우리 막내가 추천하는 가까운 근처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가로등도 하나 없는 곳으로 왔어요.
오, 짜치. 이거 짜치 아닌데? 나 왜 잡았지? 재밌겠다. 아, 부러워.
성민아, 저쪽으로 가봐.
빨리 찍어주세요.
<laughs> 막내가 짜치를 한 마리 잡았네요.
백래시 나가지고 그거 풀다가 갑자기 낚싯대가 땡겨가지고. 있네. 다행이다. 형님 빨리 승 보셔야 돼. 28?
야습이 어디야 이게?
배터리가 나갔는데 <laughs> 잡았어요, 우리 성민이가. 이야, 야, 이게 얼마만에 손맛이야, 성민아?
엄청 세게 때렸어요.
손맛은 좀 봤어 지금? 그래서?
장난 아닌데요?
입질도? 오, 와. <laughs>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지금 잡으면 찍으려고 촬영을 못하고 있었는데 우리 막내 뛰어온다. <laughs> 아, 성공이다, 야. 진짜 다행이다. 우리 성민이 잡아가지고.
너무 행복하네.
<laughs> 행복하다, 얘.
다행이다.
<laughs>
태블릿을 잡으신 거죠? 야습이 진짜 잡기 힘든 건데.
그러니까.
성민아 축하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막내도 한 마리 잡고 성민이도 한 마리 잡고. <laughs> 1월달에 마지막 배스 낚시하고 잡아본 건 언제가 마지막이었어?
작년이에요. 작년 여름이 마지막.
지금 입질 끝내줬다며. 딱 때렸다며.
조그만하긴 했는데 아, 정말 재밌네요.
<laughs> 가서 푹 잘 쉬고.
네.
막내도 오늘 고생했어. <laughs>
보고 오셨죠, 여러분?
마지막 낚시한 게 올해 1월달이었대. 마지막 잡은 게 작년 여름인가?
아, 근데 어제 야습 가가지고 그렇게 한 마리라도 손맛 봤네. 아, 되게 기쁜 날이었다, 어제. 대전의 맛집을 소개하는 유튜버분 중에 마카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소개하신 굉장히 유명한 돈가스 맛집에 갑니다. 여기가 운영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저희는 점심 장사를 하다 보니까 못 가봐요. 오늘 손님들이 감사하게도 빨리빨리 와주셔가지고 재료 소진이 일찍 돼서 오랜만에 생긴 여유에 저희는 절대 가볼 수 없는 그곳을 한번 가봅니다. 만약에 당신이 돈가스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대전 정림동에 위치한 이곳을 추천하고 싶다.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스프 맛있다. 부드러운 스프는 돈가스를 먹기 전 내 위를 달래주기엔 충분했다. 메인 디시인 치즈 돈가스, 베이컨 크림 파스타, 두툼하게 얹어진 치즈가 피자를 떠오르게 한다. 굉장히 아름다워. 그만해야겠다. 맛있게 먹을게요. 와, 진짜 배부르게 먹었다, 엄마, 그치? 왜?
제가 또 운전하려고 또 그러잖아. 엄마가 할게.
운전이 한참 재밌을 나이지. 저번 화에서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명진님께서 저희 엄마님을 위한 서프라이즈 선물을 대전 낚시 물류창고에다가 맡겨주셨더라고요. 아로스 스피닝대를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시는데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 돈가스집으로 온 이유도 대전 낚시 물류창고가 바로 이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 가기 전에 거기 가서 선물해주신 로드 받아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님 오늘 바지가 굉장히 매력 있으시네요. 바지 누가 사준 거야 그거?
<laughs> 똥꾸 발라.
우리 이거 다이소에서 작년에 샀던 바지잖아. 되게 잘 입는다, 그치? 여름에 시원하게 엄청 시원하고.
딱이야, 딱.
겨울이가 오늘 있을까요? 겨울이다. 일로 와줘. 반가워, 반가운 사람, 반가운 사람.
진열장을 올렸어요. 이만큼. 더 보려고.
아, 그렇네. 아, 높아졌구나.
좋은 것도 많이 들어오고.
키가 작아가지고 위를 안 보고 살아서 몰랐네. 원래 딱 이만했었잖아요.
네.
이렇게 높아졌네. 아, 이거 반응 좋더라고요, 이거.
제일 인기 많아요.
아, 루어 진짜 엄청 많아졌네.
지금 요 자리에 꽉 찰 거예요, 이제.
또 더 들어와요, 여기서?
이세이도 많이 들어오고 이번에 메가베스도 네.
김성남님.
여러분, 여기 하나테 사장님께서는 직접 유튜브도 운영을 하시고 직접 낚시에 진심이시다 보니까 여기 오시면 마음에 쏙 드는 웜을 꼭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딱 와서 내 마음이랑 딱 맞는 녀석을 골라서 사가지고 바로 출조해보는 맛이 있거든요.
아, 맞다. 로드.
어떻게 받으신 거예요, 그거를?
그분이 하나를 주문을 하시면서 던지는 엄마님 오시면 하나 줘라 해서 두 개를 주문하셨어요.
아...
하나는 보내드리고 하나는 오시면 드리고.
혹시 통화를 하셨어요?
네, 통화했어요.
목소리가 어때요?
<laughs> 그렇게 슬슬 밝혀지는 명진님의 신상 하나 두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40대.
와! 엄마 그 사무라이들이 칼 차고 있잖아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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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줄 아네. 그 상태에서 칼을 살짝 뺐다가 넣는 느낌으로 해봐. 그러면 다 죽는 거야. <laughs> 서비스로 주시다니. 와. 이런 것도 이렇게 서리 여러분들. 막내 너 이거 알지? 팅글.
알아.
근데 누나 손톱이 없어서 안 들려. 너 손톱 있냐?
저는 없어요.
우리는 <laughs> 요리하다 보니까 손톱을 못 길러. 이렇게 돌려가지고 슥슥 간편띠. 목 뒤 이런 데를 발라.
엄마가 발라줄게.
우리 토시는 끼는데 귀 뒤 이런 데가 엄청 타더라고.
맞아.
화장하면 엄마 너 얼굴만 도리동동 떠다녀. 목이 까매서. 훈이님은 실내에서 일하시잖아요. 나는 촬영을 밖으로 다니고 어떻게 된 게 훈이님이 하얗고 나는 까매. <laughs> 막내야 선크림 발랐노?
아니요?
일로 와봐, 너도 바르자. 야 막내야 너 알바하면서 번호 같은 거 안 따이냐?
안 따이.
거기 젊은 층 손님들이 많이 없나?
저 있어도 안 따요.
알바생들끼리 안 따요?
안 따요.
아, 번호 따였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내 설마 요즘 썸 타는 여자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진짜. <laughs> 겨울아, 다음엔 이 봉지에 널 담아갈 거야. <laughs> 겨울아, 겨울아, 잘 있어.
예.
안녕히 계세요. 와, 엄마 하루 일찍 받은 생일 선물 너무 축하해요.
<laughs> 너무 행복하다.
엄마 검정색 로드 딱 들고 있으니까 엄마 되게 멋져.
그래? 진짜?
프로 같아. 엄마 이제 진짜 하자, 던 프로. <laughs> 자, 포인트로 출발해 보시죠. Let's go다리!
꼬다리!
자, 여러분 저희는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이 포인트가 성민님이랑 막내님이랑 엄마님이랑 셋이 밤에 새벽 1시까지 던져본 포인트예요. 어제 밤에는 성민님 한 마리, 막내님 한 마리 이렇게 잡으셨는데 지금 던져봤을 때랑 배스 반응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얼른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내야 먼저 가서 던져본 거야?
네, 제블린 보고 네다섯 마리 바로 쫓아왔어요. 물만한 애들.
사이즈는 얼마나 보여 애들?
꺼내면 18 될 것 같아요.
지금 누나한테 욕한 거 같은데?
아니에요.
왜 19도 아니고 17도 아니고.
17cm들이 원래 많아요. 18.
그럼 18cm라고 해줄래?
18cm.
그렇지, 18cm.
갑자기 할 적마다 잊어버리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느끼기에 소모품이야. 내구도 있는 거냐고. 그거 왜 자꾸 사라지는 거야?
엄마 빨리 와.
야 근데 계절도 계절인데 포인트가 파릇파릇하고 노란 것도 있고 너무 예쁘다.
야, 노란 꽃하고 한 폭의 그림이네. 우리 딸하고 아들하고. 야, 니들 너무 예쁘게 나온다, 야. 액자 만들고 싶은데? 이거 사진 하나 빼가지고. 그래, 로드의 새 미래. 엄마 기분 째진다.
엄마 기분 째진다가 뭐야, 째진다가. 나한테 맨날 숙녀가 예쁜 말 쓰라고 하면서 엄마는 기분이 째진다고 하면 어떡해. 나 기분 째지게.
여러분, 여기가 원래 물바닥이야, 물바닥. 여기가 원래 물이 있었던 곳인데 물이 다 빠진 거거든요. 와, 이렇게 물이 흐르는 터널을 우리가 언제 들어가 보겠어. 자연산 노래방이네, 여기.
자연산 노래방?
응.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그냥 신기하기만 한 걸로.
그냥 신기한 포인트네. 뭐 안 따라온다. 가자. 막내 우리 찾겠다. 우와, 엄마 천장 봐봐. 예쁘다.
그러네.
내가 낚싯대로 물 치니까 위에 파문이 생기네. 이쁘다. 여기 지금 잠깐 던져봤는데 포인트가 수상하고 신기하긴 한데 배스들은 없나봐. 와, 근데 엄청 덥다. 벌써 등에 땀이 줄줄 납니다. 왔어?
아, 뱉었다.
물었다가 뱉었어?
다시,
와, 잡았다, 막내.
아, 너무 짰다.
야, 막내 오늘 1등이네. 입자 되는 거 아니야? 야, 지느러미 승질내는 거 봐, 얘. 엄마, 막내 런커 잡았어.
열쇠고리?
아니, 런커 잡았어, 막내.
진짜?
57cm.
<laughs> 아, 진짜 속았네 또 엄마. 아니, 재밌어?
아?
엄마 놀리니까?
아니, 더워 죽을 것 같아.
그지?
너무 힘들다. 물을 이거 작은 거 말고 저걸 가져왔었어야 되네. 1리터짜리. 더워가지고 더위 먹었어, 지금. 약간 뇌 회로가 안 돌아가.
그렇다.
또 잡았어? 쟤 높이에서 잡는 거 봐. 어머. 와.
지금 던지자마자 그냥.
배스가 안에서 입 벌리고 있었어?
네, 갑시다.
어, 가자. 그늘 포인트로.
올라가자.
어, 막내는 벌써 와서 두수했네, 엄마. 이 위에서 잡으면 손맛 더 좋겠다.
네. 오, 런커, 잠깐만, 꼬리 보여요?
야, 저거 잡아. 런커 찍어야겠다. 여러분, 저거 꺼내면 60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진짜 60cm 되겠는데? 아, 잉어인가?
아니야.
오, 배스다.
배스야.
와, 저기 간다.
어디, 어디, 어디.
저기 구조물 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봤어, 봤어, 봤어.
제가 말했죠, 여기 덩어리들 있다고.
덩어리 있네. 런커다, 런커. 와.
런커를 여기서 볼 줄이야, 이 천에서.
그러니까. 런커.
런커는 안 될걸요? 저 계속 도망갔어요. 이 밑에도 지금 상자 엄청 많은데. 오, 타봤다, 타봤다, 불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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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또 잡았어.
세 마리째네.
그럼요. 어, 지금 가죠, 제 거 루어로.
어, 간다, 간다.
보세요, 보세요.
어.
지금 입질하고 있구나.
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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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먹었어요?
먹었어. 야, 찍었어.
찍었죠, 찍었죠. 영상 이거 찍혔죠?
오.
애들 사냥하는 모습, 레전드.
야.
모기가 저 사냥하는데.
먹이가 사냥해?
라인 가져간다. 가져간다. 가져갔다. 오케이. 우! 엄마는 너보다 더 큰 거 잡지.
아, 그래?
그럼 야, 그래도 니네가 잡은 거보단 크다. 27cm다. 이거 명재님께서 사주신 로드 오늘 마수야.
응.
뿌듯하시겠다.
그러니까 선물해주신 맛 나시겠네. 나이스입니다.
<laughs>
27cm 배스. 지금 엄마처럼 저도 저 자세로 촬영을 하고 있었거든요. 굉장히 허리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엄마, 그러다 엄마 허리 다쳐. 캐스팅 끝나면 내려와서 해. 어차피 카메라 안 찍힌다. 가자.
카페도 들릴 겸 엄마 내려가자.
지금 카페에 들어와서 물부터 막 마시고 에어컨 바람 좀 쐈더니 좀 살 것 같네요. 이 포인트 도착한 지 2시간 만에 완전 기진맥진이야, 그지? 근데 엄마님이랑 막내님이 인절미 빙수가 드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저는 지금 빙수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배스 잡고 싶은 생각이 너무 커가지고 저는 이거 물 마셨으니까 됐습니다. 먼저 내려가서 캐스팅 좀만 해보고 있을게요. 빙수 드시고 오세요.
진심이에요?
어, 진심이야. 왜 절레절레야? 목이 말라서 죽을 뻔했어.
물 더 달라고 할 거야.
아니, 물 충분히 마셨어. 3컵 마셨어. 천천히들 오시게나. 먼저 가서 던지고 있을게.
뭐야, 엄마 빙수는? 그거 다 혼자 먹으면 애 배탈 나.
엄마 충전기 꽂아놓고 천천히 먹고 충전 최대한 시킨 다음에 가져오라고 했어.
얘다. 엄마가 아까 27cm였죠?
응.
잡았다. 야.
야, 사이즈야 괜찮다.
야. 아, 손맛 좋은데?
그래, 힘쓴다 애들. 막내야 뭐 마리수 됐고 엄마 한 마리, 피디님도 한 마리. 신난다.
우리 박성환님께서 사인해주신 자를 열 때마다 기분이 좋아. T.O. 던지는 엄마님 박성환 까쳐. 박성환님 목소리가 참 좋으셔.
성우 같으셔?
응.
오, 20cm 넘네. 22.5.
아, 2, 3, 4, 24.5.
<laughs> 그래?
그래, 24.5. 아, 아까 3cm만 더 컸으면 엄마보다 큰 놈 잡는 건데. 막내야, 빙수 다 먹었어?
네.
누나 한 마리 잡았어. 24.5cm. 너가 스트레이트 웜 시즌이라고 했잖아, 지금. 스파츌라 달아서 액션 또망또망 주니까 무네, 바로. <laughs> 훈이님 지금 퇴근하시고 오신다고 하시네요.
얼마나 타고 싶겠어. 그래서 또 맞았는데.
지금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훈이님께서 오셨고요.
헤이! 아저씨!
창피하니까 그냥 지나가 주세요. 가던 길. 네, 빠르게 가주세요. 아, 제발 가주세요.
이거 나는 마수했거든? 이거 새 거야. 한번 써봐.
이게 그건가? 그 조이스틱?
맞아. 엄마 생신 선물 받았어.
It's a place. 아, 여기 잘 나가요? 네.
갑자기 영어야. 와, 아기 사마귀 지나간다. 진짜 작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기 사마귀 진짜 작아. 내 새끼 손톱만 하다.
야, 신기하다.
작지 작지 진짜 작지.
너 미끼 들래?
지금 막내님께서 혼자 다른 곳 가셔서 던져보셨는데 전화하면서 캐스팅을 하셔가지고 한 손으로 챔질을 하는 바람에 터졌대요, 삼자가.
네, 여기서 처음에는 블루길인 줄 알았거든요. 두둑해서 어 뭐야 했는데 냅두니까 쭉 끌고 가더라고요.
오! 오! 오!
아, 런커네?
아 진짜 근데 약간 터졌어요.
진짜 크다. 진짜 이거 3자인데? 누가 봐도 3자인데?
손이 한 15cm 정도 되는데 한 67cm 정도.
네, 네네. 국내에 저런 런커가 살고 있구나.
어? 어?
잡았어! 와! 아! 훈이 얼굴 빨개진 거 봐.
묵직했는데 아 너무 아쉽다.
하나 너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어머님 같아.
근데 엄마 눈이 진짜 작네.
어, 그렇네.
머리도 지금 비슷해지고 있어. 기르려고. 장발이어야 배스들이 더 잘 무는 거 알지? 진짜야.
왜?
야생성이 있어야 무는 거야.
<laughs> 긴 머리여야 배스가 더 잘 문대.
해외 미국 angler들 다 빡빡머리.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훈이님?
머리까지 밀면서 <laughs> 할 순 없는.
<laughs>
그러면 저 군대 가기 전에 삭발하면 그때가 피크예요, 저. 그때 런커 다 잡고 가야겠다.
100cm, 100cm.
아이고 작다. <laughs> 짜치 말고. 힘 엄청 쓰네. 짜치래도. 올라와 그만. <laughs> 형아 말이야, 너 말고. 아, 조금이 왔다 왔다.
<laughs> 네.
잡으세요?
힘쓰는 거 봐요. 조금 해도.
크다, 크다.
오.
잡으세요, 하나 이어놓을게요.
오.
잡아, 이거 유튜브 누가 안 찍어요? 그래.
아, 제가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잡아.
오, 사이즈 괜찮은데요?
크다, 이거.
오.
아, 지나가던 행인분께서 저희 엄마님께서 배스를 잡으셨는데 저거를 떼주시고 계십니다. 아, <laughs> 혹시 유튜브에 얼굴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아, 상관없으시구나. 몇 센치 정도 돼, 엄마?
그 30 되는데.
30이요?
30, 30.
야, 우리 엄마 오늘 제일 큰 놈 잡았네.
오. 뭐야, 뭐야.
어, 잡았어, 잡았어. 야, 와.
야, <laughs> 나이스다, 나이스.
와, 훈이님, 멀리서부터 끌고 오셔서 손맛이 좋으셨겠어요. 지금 저기 멀리서 끌고 오셨죠?
야, 이제 입질을 받는 것도 알고 끌고 가는 것도 알고 후킹도 제대로 하고.
오.
일취월장이네, 진짜.
아, 후킹 좋았는데요?
그니까 오늘 막내님께서 마리수 하시고 지금 훈이님도 귀요미 한 마리 잡은 이 웜이, 막내야 이거 제블린 컬러 뭐야?
아, 제발 이거 모르게.
제블린 블루길 컬러? 혹시 외국에서 오셨어요?
오늘 <laughs> 컨셉이신가? 아, 너무 너무 재밌다 진짜.
이 왼쪽에 잡으셨죠, 앞에?
저기 풀숲 저기 있잖아요. 콘크리트 뒤에 저기 던져서 끌고 오다가 물더라고요.
제가 아까 오른쪽에서 몰아드린 것 같아요.
아, 그쵸.
잡았다가.
저기에서 이제 이쪽으로 오라고.
<laughs>
알죠, 알죠.
아니 여러분, 촬영을 하고 있는 어메이징 현충 아니야? 제가 왜 여기 있어? 사슴이야.
한번 가봐요.
근데 아니 위험한 게 제가 흥분해서 뿔로 들이받으면 어떡해.
아니, 사람과 피하지, 피하는데 가까이가 찍어도 되는 거야.
가까이서 보니까 크네요. 어, 숨는다. 아니 얘네가 차 도로 뛰어들 수도 있는 거잖아.
뭐, 119 이런데.
그니까 그런데 연락을 해야 되나 해서 지금. 꽃사슴이잖아. 지금 저 녀석을 여기 사람들끼리 찍으셨다는데.
주변에 농사 지은 거 좀 뜯어먹고 그렇게 했어.
엄마도 보러 가는 거야 지금?
야, 커. 오, 꿀재밌죠.
이쁘지? 아니 근데 제 출처가 어디냐가 제일 궁금한 거야. 동물원에서 탈출한 앤가.
음식 섭취하거나 이럴 때 한 번씩 산속에서 내려와서
아, 먹이 활동 때문에 내려왔다가 숲으로 간다고?
아니, 현충원 근처라고 하니까 대박 아시네.
어. 아 그래, 신고가 많이 들어오나 보다.
숫사슴하고 암사슴하고 그대로 한 마리 내려왔다 올라왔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 저희가 도심 속에서 꽃사슴까지 만나고 정말 진귀한 경험을 했는데요. 월요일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는 사슴 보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초보자의 자세.
사슴엔 관심도 없어. 그냥 진짜 캐스팅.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저희 엄마님의 생신입니다. 아니 엄마 이거 글자가 다 번졌다.
아까 설거지하다가 물 튀어서.
소중한 엄마님을 낳아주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랑 같이 점심 식사하고 느지막이 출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엄마랑 쏙 닮으셨죠? <laughs> 할머니 엄마 낳으실 때 허리 끊어지는 줄 알았다고요?
아이고, 그 고통이 뭔지 알겠다. 아이고.
세상에 내 허리 내 허리.
할머니 엄마 어렸을 때 말 애지간히 안 들었지?
아이고 얘는 말 안 듣는 거 뭐요. 얼마나 순진하고 착고 지금 사람 댕겨.
<laughs> 내가 이거 악마의 편집해서 사람 댕겨만 넣으면은 <laughs>
볼 때까지 방에서 마루도 못 나왔어. 문 앞에서 열이야 발을 이렇게 했다. 이렇게. 나올까 말까. 조심성이 있어서 마루에 나가면 어떻게 될까 봐. 다른 데 가서 막 톡톡 나오는데 얘는 그냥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가고는 싶은데 나가도 못하고 그냥 팔을 요만큼 내놨다 또 들이놨다가 가만히 내버려 봐서 어떡하나.
엄마 애기 때 얘기 들으니까 되게 웃기다.
왜? 엄마도 그 시절이 있었지. 내가 뭐 일하면 꼭 같이 와서 하지 어디 지 혼자 가서 노는 법이 없어. 얘는.
6, 7살 때?
막 걸어다니고 할 때부터 그랬어. 나물 같은 거 뽑아다가 따듬으면 그거 다 같이 앉아 따듬고 씻으면 또 샘에 가서 같이 씻고 지 맘대로 가서 노는 걸 먹었어. 근데 큰 이모는 아침에 나가면 저녁에 나가.
등짝이고 엉덩짝이고 막 이렇게.
두드려 패는 게 지금 생각하면 왜 그렇게 했나. 나한테만 그렇게 해서 큰애만 큰 이모한테.
나도 나만 맞았어. 아, 이거 반찬 되게 잘 나온다. 이거 대전에서 유명해, 여기는. 와, 비주얼 봐, 너무 예쁘죠?
뭘 얼른 와 또.
할머니,
가서 또 열심히 또 방송하고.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
운전 항상 조심해야.
아이. <laughs> 자, 여러분, 저희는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만발의 준비를 했습니다. 훈이님도 퇴근하고 오셨는데 <laughs>
어제 손맛을 잊지를 못하지.
훈이님, 눈은 왜 그렇게 뜨시는 건가요?
네.
눈 좀 세모나게 떠주시겠어요? <laughs> 저희가 어제 던져보던 라인이 이쪽 라인이랍니다, 여러분. 난간에 매달려서 던져보고 이 앞부분만 던져봤는데요. 오늘은 저쪽에 던져볼 거예요. 왜냐면 어제 덩어리 개체들이 저쪽에서 피딩을 많이 했는데 여기 진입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밑에 보이시는 이 풀숲을 뚫고 이렇게 정글 숲을 가서 저기가 사람 키 2배 정도 높이가 되거든요. 여기가. 저기를 서커스 단원처럼 타고 올라가서 저기서 낚시를 해보는 거예요. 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위험하다. 떨어지면 사망이야. 아니, 이따 올라올 때 여기로 못 올라오겠는데? 오! 옆에 지푸라기 안 잡으면 이거 못 내려가. 아!
하나, 둘, 셋.
발목 괜찮아? 자, 이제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자. 미지의 세계에 들어온 것 같다. 아, 여긴가? 오. 엄마 봉지를 나를 줘. 위에서 받아줘. 엄마 조심하세요. 안 미끄러지게. 어이구, 어이구. 야.
조심해서 천천히.
이야.
오, 한 번에 네.
우와. 와. 아, 이게 웨이더를 입어서 무릎이 직각으로 안 된다, 나.
무릎은 <laughs> 고생했어. 자, 시간이 없다. 6시다.
얼른 와, 뭐야. 새가 새 사냥한 거지?
그런가 봐. 깃털 막 날린다.
와, 매야, 매? 잡혀간 새 비명 지른다. 어떡해.
왔다. 짜치.
와.
아!
아, 털렸네.
<laughs> 아, 털렸어.
어떤 거에 지금 반응한 거야, 웜?
시즈미부시.
아, 이스라엘 시즈미무시. 겨울에 힘들 때 시즈미무시로 손맛 봤었잖아.
요 앞에 짜치들 있다, 야. <laughs> 왔다, 왔다. 아, 짜치야, 짜치.
뭐야, 너 시즈미무시 아주 맛있게 먹고 나온 귀여운 배스네.
어우, 너무 작다.
귀여워. 아, 진짜 깜찍하다. 깜찍해. 와, 오늘 첫 배스는 엄마가 잡았네. 아씨. 와, 이거 놓자마자 바로 반응하네. 그냥 액션 보려고 바로 발밑에서 놀고 있었는데 배스가 물고 끌고 갔어. <laughs> 환경미화원이세요?
이거를 막 산처럼 쌓으면 콘텐츠가 되지 않을까?
<laughs> 올라가자. 이제 해 떨어지겠다. 위험해서 후레쉬를 각자 다 켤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지금 나가자. 먼저 엄마. 와, 오늘도 한 2kg 빠졌겠다. 아, 힘들어.
애기가 이거 유튜브 봤네요.
아, 예, 맞습니다. 안녕. 던지는엄마 알아?
이거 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즐거운 낚시하세요, 어린이.
<laughs> 산타냐고.
우리 엄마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나는 다시 태어나도 엄마 딸. 엄마도 다시 태어나도 내 딸에 그땐 내가 엄마 할게. 역할 바꾸자.
<laughs> 아우, 징그러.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